2020년 7월 28일 큐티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2장 1절로 21절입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요아스는 7살 때 왕이 되어 40년간 유다 왕국을 통치합니다. 그의 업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성전을 수리한 일입니다. 성전을 세운 것은 솔로몬 왕이기 때문에 왕은 언제나 성전을 수호하고 관리하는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요아스도 성전을 잘 관리하고자 하는 책임감이 있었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지도 거의 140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수리가 필요하리라는 것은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죠. 요아스는 제사장들이 봉사의 대가로 받는 은 중에 사람이 통용하는 은, 몸값으로 드리는 은, 자원하여 성전에 드리는 은을 성전에 파손된 곳을 위하여 쓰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드리는 성전세와 첫열매로 드리는 헌물, 그리고 자원하는 예물을 대부분 은으로 드렸는데 그 은으로 성전을 수리하라고 한 것이죠. 그런데 6절에 보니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언제 명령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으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몇 년은 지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백성들로부터 은을 받는데 성전은 수리되지 않고 은은 어디로 갔는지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제사장들을 불러놓고 다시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느냐? 이제부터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성전세나 의무세나 자원하는 예물을 직접 받지 말고 성전을 수리하는 데에서도 손을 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드리는 은이 다이렉트로 성전을 수리하는 곳에 쓰이도록 하죠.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뚜껑에 구멍을 뚫고 제단 옆에 두어 성전에 가져오는 은을 그곳에 직접 넣도록 합니다. 물론 제사장들이 은을 받기는 하지만 받는 즉시 궤에 넣도록 한 것이죠. 그리고 그 은이 궤에 다 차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그 은을 함께 계산하여 성전 수리를 맡은 자에게 주고 그 사람들은 일꾼들에게 주어 즉시 즉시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게 제도를 바꾸니 성전 수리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성경은 특히 그들의 정직성을 칭찬하고 있는데요. 14절부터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습니다. 돈을 다루는 문제는 매우 민감한 문제입니다. 우선 요구되는 것은 맡은 자의 정직함과 성실함이죠. 그러나 누구나 다 그렇게 일한다고 믿고 방치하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드는 일이 더 중요하죠. 돈의 문제는 누구에게나 약한 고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제도적인 장치가 있어야 하고 요아스 왕은 이 제도를 잘 정비했기 때문에 성전 수리의 일을 잘 진행시킬 수 있었습니다. 교회도 제도를 잘 정비해서 투명하게 재정관리가 이루어져야 하고요. 교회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가정에서도 구성원들 간의 투명한 제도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건강한 공동체로 건재할 수 있게 됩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일, 그 일이 요아스 40년 치적 중에 가장 손꼽히는 치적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좀 아쉬운 이야기들이 써 있습니다. 특히 아람 왕 하사엘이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위협할 때 요아스가 성전의 성물들 중 금을 가져다가 하사엘에게 주고 군사를 물리도록 한 일은 치욕적인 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의 죽음도 비참합니다. 궁정에서 그의 심복 둘에 의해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는 왕인데 이런 말로를 맞게 되는 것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이 요아스 왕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의 말로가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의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호야다가 죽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다. 그의 스승이요 보호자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가 어떻게 변했는지는 역대하 24장 17절부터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대략 정리하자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 유다 방백들이 요아스를 찾아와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것을 또 요아스가 허락을 합니다. 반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보내어 요아스에게 경고의 말을 전하죠. 여호야다가 요아스의 외삼촌이니 선지자 스가랴는 사촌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가랴가 요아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그러자 요아스 왕이 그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스가랴는 성전 뜰 안에서 돌에 맞아 죽죠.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따지고 보면 어린 요아스를 숨겨서 왕이 되게 한 것이 바로 여호야다인데 그의 아들을 죽인 것이죠. 바로 이 사건이 있은 후 1년 만에 하사엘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온 것이죠. 이때 요아스가 부상을 당하자 그의 신복들이 그를 죽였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이니라. 이제 그의 죽음이 설명되죠. 특히 요아스가 사가랴를 죽인 사건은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으로 예수님도 이 사건을 언급합니다. 누가복음 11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사람이 일관되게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일일까요? 처음에는 잘 나가다가 끝에서 흐트러지는 모습. 과연 우리 자신에게는 발견되지 않을까요? 주님, 성경을 읽으면서 요아스에게 큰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가 무참히 깨지는 것을 봅니다. 저도 혹 누군가의 기대를 받고 살아가다가 끝에 가서 잘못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실을 참 많이 봅니다. 특히 믿었던 정치인들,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유명한 사람들이 말년에 처하는 모습을 볼 때 많은 실망을 하게 됩니다.
주님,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과 귀를 열어놓고 끝까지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